안녕하세요, 까까지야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칩 중에 하나인데 수미칩을 먹어볼 거예요. 수미칩에서 새로운 맛이 나왔더라고요. 오리지널이랑 체다치즈 맛이랑 마라소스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리지널. 감자칩 중에서는 조금 좀 도톰하고 씹는 맛이 있어서 저는 감자칩 과자 중에선 수미칩을 제일 좋아해요. 다음 체다치즈 맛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치즈 똥내. 냄새는 별로 좋진 않아요. 그 역한 치즈 맛? 치즈 냄새? 치즈 맛이 나는데 할라피뇨 맛이 좀 강하네. 할라피뇨가 들어가 있나? 마라소스. 사실 이게 제일 기대됐어요. 요즘 마라탕이 좀 핫하잖아요? 오, 냄새 좋은데? 약간 향신료 <laughs> 냄새. 그 고추 향신료 냄새가 나는데. 아, 근데 생각보다 맵진 않네. 오리지널은 원래 감자칩 치고는 조금 도톰하다 생각했었는데 마라소스랑 체다치즈가 더 도톰해요. 오리지널. 자극적이지 않고 딱 좋아요. 근데 심심할 수는 있는데 저는 이런 감자칩 맛을 참 좋아합니다. 5점 만점으로 오리지널은 4점, 체다치즈 맛. 체다치즈 맛인데 치즈 맛보다는 할라피뇨 맛이 너무 강해. 끝맛은 체다치즈 맛이고 또. 아, 체다치즈 맛있네. 3.5점. 너무 후한가? 다시 할게. 체다치즈는 3점, 마라 3.5점. 전 마라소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다 나쁘진 않아. 다 맛있어. 근데 솔직히 말해서 뭔가 확 끌리는 맛은 없는 것 같아요. 원래 감자칩 먹고 싶으면 오리지널 먹고, 근데 사실 수미칩엔 허니머스타드가 맛있거든. 세상의 모든 까까를 먹는 그날까지 까까지야의 리뷰는 계속됩니다. 근데 과자 리뷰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?
왜?
맛있어. 다 맛있어. 다 맛있어서.